부족한 부분 여러분들께서 오늘 좀 많이 지적도 해주시고 어, 또 좋은 의견이 있으면은 좋은 의견들을 어, 이렇게 내주시면은 어, 앞으로 남은 기간이 이제 뭐 한 십사 일 정도 남았는데 십사 일 정도 어, 동안에 어, 부족한 부분을 좀 개선하고 좀 보완을 해서 시월 칠일 날, 어, 우리가 개막식을 하는 날 좀, 어, 제대로 어, 좀 완전체로 좀 준비가 돼서, 어, 이 관람객들한테 좀 선보일 수 있도록 그 이 매서운 눈을 가진, 어, 여러분들 오늘 모시고 좀 한 바퀴 좀 돌면서 좀 답사 좀 하려고 합니다. 어, 사실 저도, 어, 그 현장은, 어, 지난번에, 어, 태풍이 바로 오기 직전에, 어, 제가 한번, 어, 답사를 했었고, 어, 그리고 그 전에, 어, 여기 와서 그 진행되는 그런, 어, 상황을, 어, 그런 영상을 통해서, 어, 저도 보고를 받은 이런 부분밖에 없기 때문에 저도 오늘 보면서, 어, 좀 제가 생각하는 그런 보완점이나 개선점, 어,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은, 어, 그런 부분들을 좀 오늘 얘기를 해서 좀 보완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좀 저하고 함께 오늘은, 어, 그, 그 정확히 좀, 좀 보시고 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, 어, 부족한 이런 부분들은 말씀을 이렇게 해주시는 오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 순서가 뭐 내가 얘기하고 우리 시장님이 말씀하고 그러지 말고 그냥 혹시나 뭐 저 오늘 만났으니까 어, 현장 답사 하기 전에, 어, 제가 답변을 듣고 난 다음에 또 시장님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으니까.